자, 오늘 중학쎈연산 3학년 1학기 거 이제 개념 31, 32를 해볼게요. 그래서 이제 약간 인수분해 파트라고 해서 좀 중요도가 상당히 높다. 자, 그 완전 제곱식이 될 조건인데, 완전 제곱식이라는 건 뭐냐면은 다항식의 제곱으로 된 식이나 그 식의 상수를 곱한 식. 그러니까 뭐 a 플러스 1의 제곱. 그러니까 어떤 식의 제곱인 거죠. x-y의 제곱, a-b의 제곱. 이게 상수항까지 곱한 것까지는 완전 제곱식으로 봐요. 그 다음에 하여간 이제 이 2나 마이너스 3은 너무 신경 쓰지 말고 뭔가 가로에 제곱. 그러니까 완전 제곱식은 뭔가 요런 느낌이다. 요런 느낌. 요렇게 생긴 거, 요렇게 생긴 거. 요런 거를 완전 제곱식이라고 한다라는 거. 그래서 완전 제곱식이 되는 조건에 대해서 뭐 이렇게 하는 건데 이게 좀 복잡해. 그래서 이제 이렇게 안 할 거고요. 선생님이 이제 저번에 배웠던 X자를 이용해서 하는 방법을 좀 알려줄게요. 자, 보자 한번. <clears throat> 자, 이 2차식이 완전 제곱식이 되려면은 뭔가 완전 제곱식이라는 건 아까도 말했듯이 뭔가 뭐의 제곱이거든. 어떤 식의 뭔가 제곱. 근데 제곱이라는 거는 뭔가 똑같은 게 두 번 곱해진 거죠. 똑같은 게. 약간 요런 느낌이지. 그래서 이게 완전 제곱식이 되려면 x제곱 플러스 12x에다가 여기 어떤 수가 들어가야 완전 제곱식이 되냐면은 저번에 배웠던 x자를 보자. 이게 x제곱은 x 곱하기 x예요. 근데 여기서 12x라는 걸 착안해서 여기 6이 들어와야 돼. 왜 6이 들어와야 되냐면 이렇게 하면 6x, 이렇게 하면 6x. 그래서 요 합이 12x가 되면 얘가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거든요. 근데 완전 제곱식으로 인수분해 돼야 되니까 위아래가 똑같아야 돼요. 이래야지 x 플러스 6 곱하기 x 플러스 6이 돼서 x 플러스 6의 제곱이 되는 거죠. 이래야지 완전 제곱식이 되는 거지. 그럼 이 네모에 어떤 숫자가 들어가야 얘가 이런 완전 제곱식이 되냐? 6 곱하기 6인 36이 들어가야 된다라는 거. 좀 어렵죠? <clears throat> 자, 한번 더 해보자. 그럼 여기에 뭐 어떤 숫자가 들어가야 이게 완전 제곱식이 되냐? 위아래가 똑같아야 돼. x제곱이니까 x 곱하기 x. 근데 이 마이너스 10을 보고서 여기 마이너스 5 곱하기 마이너스 5가 와야 된다라는 걸 눈치를 채야 돼. 왜냐면 이렇게 x자를 써서 마이너스 5x, 여기도 마이너스 5x 둘이 더하면 마이너스 10x인 얘가 나오죠. 그럼 여기 이래야지 이렇게 둘이 x 마이너스 5, x 마이너스 5니까 얘가 인수분해가 x 마이너스 5에 이렇게 그죠? x 마이너스 5 이렇게 돼서 x 마이너스 5의 제곱이 되는 거죠. 그럼 여기에 들어가는 건 마이너스 5 곱하기 마이너스 5니까 5, 5, 25가 들어간다라는 거. 좀 어렵죠? 약간 요런 느낌이다.
만만치는 않다. 만만치는 않아. 이번에는 또 요거 한번 해볼게요. 자, 이번에는 이 가운데 어떤 숫자가 들어가야 완전 제곱식이 되냐. 근데 이게 이 네모에는 양수가 들어가야 되는데, 이 네모에는. 자, 그러면 이게 완전 제곱식이 되려면 또 x자의 원리에 의해서 이런 거 필요 없어. 이런 거 쓰지 마. x제곱은 x 곱하기 x, 64는 8 곱하기 8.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8x, 이렇게 하면 8x, 이렇게 해서 16x가 되는 거죠. 이래야지 완전 제곱식이 된다, 그죠? 왜냐면 이것도 x 플러스 8, x 플러스 8, 그러니까 x 플러스 8의 제곱이 되죠. 그러니까 여기는 16이 들어가야 된다라는 거. 그러니까 이게 실상은 원래는 이렇게 마이너스로도 돼요. 왜냐면은 마이너스 8끼리 곱해도 64가 나오니까 이게 마이너스 16이어도 되는데, 문제에서는 이 네모가 양수니까 플러스, 우린 플러스인 것만 할 거다라는 거. 이렇게 된다. 그 다음에 이건 뭐야? 이건 뭔가 이렇게 <laughs> 플러스가 생략된 것 같다, 그치? 그 다음에 하나 더 해볼게요. 11번 볼게요. 11번. 11번도 지금 보면은 9x제곱이라는 건 3x 곱하기 3x고 49는 7 곱하기 7이지. 그러니까 마이너스 7로 해도 되는데 문제에서 여기 양수가 와야 되니까 위아래가 똑같아야만 완전 제곱식으로 인수분해가 돼요. 그러니까 얘가 3x 플러스 7의 제곱으로 완전 제곱식으로 인수분해 될 수 있는 거죠. 그러면 x자에 의하여 7, 3은 21x, 7, 3은 21x. 그럼 둘이 더하면 42x. 그러니까 여기에 42가 들어가야만 이게 완전 제곱식으로 인수분해 되는 거죠. 오케이? 이런 식으로 하는 거다라는 거. 근데 여기가 마이너스면은 이게 5x, 5x고 이게 마이너스가 나오려면 이게 2로 하면 안 되고 마이너스 2로 해야 돼요. 마이너스면. 그래서 이제 요런 꼴에서는 여기가 플러스면 플러스로 하는 거고 여기가 마이너스면 이렇게 마이너스로 하는 거야. 좀 만만치는 않은 내용이지만 한번 해보자. 자, 한번 본인이 해보고 안 되면 수업 시간에 선생님한테 질문해 주세요. 그 다음에 합차꼴은 인수분해가 굉장히 심플해요. 그러니까 수학에서 이렇게 뭐 제곱 빼기 제곱꼴이 나오면 합차로 인수분해 된다. 이게 합차로 인수분해 된다. 우리가 이제 이거 이렇게 전개할 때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반대로 이렇게 되는 거죠. 뭐 간단하죠, 여기는. 그래서 1번 보면은 81이 9의 제곱이잖아. 그러니까 x제곱 빼기 9의 제곱이네. 그러니까 x 플러스 9, x 마이너스 9로 인수분해 된다라는 거. 뭐 아주 심플하죠. <clears throat> 7번 같은 경우는 4x의 제곱이 2x의 제곱이죠. 그 25는 5의 제곱. 그러면 이거 2x 플러스 5, 2x 마이너스 5 이렇게 인수분해 된다라는 거. 그 다음에 뭐 이렇게 네모만 잠깐 보여줄게요. 이것도 9가 여기서 바로 되는 게 아니라 9가 3의 제곱이니까 이건 3y의 제곱이에요. 그럼 또 합차꼴에 의해서 x 플러스 3y, x 마이너스 3y 이렇게 인수분해 된다 라는 거.
그렇게 해서 뭐 여긴 좀 심플하네. 오늘 개념 31, 32를 해봤다. 그러니까 내가 설명한 거 간단하지만 막상 <laughs> 본인이 해보면 좀 어려워요. 많이 연습해야 된다. 이런 것도 뭐 8의 제곱 마이너스 3x의 제곱 이렇게. 그래서 수학에서 제곱 빼기 제곱이 나오면 합차꼴로 인수분해 한다라는 거. 그래서 오늘 인수분해하는 방법 중에 X자와 X자를 이용한 완전 제곱식이랑 합차꼴 인수분해하는 걸 배워봤습니다.